우리 성도님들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또 변함없이 말씀의 희열에 우리 박규상 목사님, 우리 이준 전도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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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우리가 이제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이제 말씀 전해 주셨는데요. 제가 들으면서 이거는 어떤 목사님의 경험이 담겨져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게 됐는데 혹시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그런 경험은 이제 살면서 계속 해왔는데, 이제 최근 들어서 이런 경험을 한다 말을 해본다면, 코로나가 우리 사회를 덮치면서 이제 교회나 또는 목회자들이나 성도들 모두가 멘붕이 온 그런 상태에 있었는데, 이제 그런 가운데서도 어떤 것을 해야 되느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기는 했지만, 실제적으로 우리가 어떤 온라인이라든지 어떤 프로그램 컨텐츠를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에 있어서 우리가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그래서 그냥 시간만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상황으로 우리가 많이 갔었는데, 이제 그럴 때 저희가 이제 이러한 컨텐츠들을 온라인으로 하는 컨텐츠들을 또 만들고 이렇게 제작을 하면서 주변에서 이게 우리가 대단한 것을 하고 있는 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것들을 좋게 보시고 참 앞으로 이러한 것들이 중요해지겠구나, 그런 것들을 공감해 주시고, 그리고 또 성도들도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우리가 주일날 또는 예배에 와서만 신앙생활을 했다고 한다면 주중에 이렇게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같이 대화하고 나누고 하는 것들이 참 감사하고, 그런 반응을 보일 때 참 이걸 시작한 걸 잘한 것 같다라고 그렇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주변에서 그래도 뭔가 시작하니까 그래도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뭐가 되네요 하는 그런 반응이 또 오면서 여러 가지 변화를 이끌어가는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우리가 먼저 변해야 된다, 내가 먼저 변해야 된다, 그래야 상황이 변한다 하는 말씀을 들으면서 처음에 신앙을 시작했을 때 이제 예수님을 알았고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기를 원하시고 하는 것들을 배워갈 때 욕심이 생겼습니다.
음, 음,
저희 남편도 이렇게 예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변화됐으면 좋겠고 아이들도 변화됐으면 좋겠다는 이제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기도를 했는데 기도를 하는데 생각보다 잘 변하지 않는 겁니다.
음,
오랜 시간 했는데도 남편도 아이들도 미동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랬을 때 왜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하는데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기도를 하던 중에 어느 날 오늘 우리 목사님이 설교해 주셨던 그런 내용에 네가 먼저 크리스찬적인 삶을 가정에서 살아내야 된다 하는 그런 이제 깨달음을 얻게 됐죠. 그래서 아, 그래야 되는구나. 이제 집에서도 긴장하고 <laughs> 교회에서처럼 긴장하고 말도 크리스찬답게 하고 화도 안 내고 남편에게도 더 잘해주고 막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나는 내가 기도하면 남편이 내 원하는 스타일로 하나님이 싹 변하게 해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정말 조심스럽게 때로는 실패할 때도 있었지만 다시 또 기도하면서 설교 들으면서 말씀 들으면서 내가 정말 크리스찬적으로 가정에서 살아야 된다고 하면서 내가 먼저 변했을 때 어느 시점에 뒤를 돌아보니까 남편도 변해 있고 아이들도 변해 있는 우리 가정의 상황이 변해져 있는 것들을 체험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그런 경험이 있었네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도 이제 적용해 본다면 내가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는다면 어떤 변화라든지 어떤 일하심도 일어나지 않겠구나라는 그런 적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전도사님께서 나눠주셨잖아요. 그 말씀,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에게 다 이렇게 도전하지 않으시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성도님들도 먼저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우리의 모든 상황이 변화되고 바뀌는 그런 아름다운 경험, 또 하나님 안에서 좋은 경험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목사님, 우리 성도님들이 바뀌기 위해서 처음 시도해야 된다고 할까요?
네, 네, 네,
그런 것들을 권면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참, 항상 목사가 이야기하면 목사님이니까 이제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뭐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근데 이제 지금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가 먼저 바뀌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일을 해 가시니까 변화시켜가는 그런 것이 이제 지난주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자면, 우리 성도들이 뭐 굉장히 거창하고 엄청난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또 우리 자신의 소소한 일상 가운데에서 내가 변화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나, 신앙적인 측면에서 어떤 것이 있을까 하는 것을 찾아서 하는 것도 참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시간 빌려서 말씀드리자면, 신앙적인 측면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제가 밴드에, 우리 교회 밴드에 365일 성경 통독 그 요점, 그 장의 요점들만 이렇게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laughs> 네.
그것을 먼저 우리가 한번 시작해 본다든지, 지금 보면 그 조회수가 아무리 많아야 4건, 5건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시 시작해 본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매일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해서 우리가 성경 매일 카톡을 통해서 또 전송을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들을 그냥 빠뜨리지 말고 정말 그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는 그런 훈련을 또 매일 시작해 본다든지, 아니면 오늘 이제 우리가 이렇게 말씀의 희열 이 시간을 통해서 지난 주일날 설교했던 그 말씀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적용해 보는, 그래서 큐티 같은 그런 시간으로 이 시간을 활용하고 있는데, 이런 것을 그냥 보고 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 나는 과연 지난주 말씀에 적용할 것이 뭐가 있었을까? 또는 우리 전도사님은 저런 경험이 있구나. 그러면 나에게도 그런 경험은 없을까? 뭐 이런 것을 생각해 본다든지, 이제 그런 형식으로 좀 가장 소소하게 가까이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바뀌어 간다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통하여서 더 큰 일을 이루시고 하지 않을까. 그런 측면에서 우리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것은 우리 신앙적으로 다가오는 가장 작은 부분들 먼저 한번 신경을 써보자, 결단을 해보자 하는 것이 저의 조심스러운 권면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laughs> 네. 목사님 말씀 잘 들으셨죠? 권면 잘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먼저 내가 바뀜으로써 주님이 우리를 도우심으로 우리의 모든 상황이 긍정적으로 변하는 것들을 경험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말씀의 희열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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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